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의 광교신도시와 삼성사업장을 중심으로 하는 이천십오 년 이후 지어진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를 살펴보며 최근 삼 개월 거래 동향과 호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팔 위는 원천동 광교아이파크 삼십팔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된 주상복합 아파트로 최근 삼 개월 동안 여덟 건 거래됐어요. 이전 삼 개월보다 다섯 건 줄었지만 여전히 주목받는 단지입니다. 세대수는 구백오십팔 세대, 최고 사십구 층의 고층 설계로 멋진 조망을 자랑하죠. 광교아이파크는 원천동 오구삼에 위치해 이천십팔 년 입주를 시작했어요. 에이치디씨현 대산업개발이 시공한 구백오십팔 세대 규모의 주상복합 아파트로 다섯 개 동, 최고 사십구 층이에요. 삼십육 평과 삼십팔 평으로 구성된 평형의 지역 난방, 세대당 일 점 오 대 주차 공간을 제공하죠. 피트니스 센터, 실내 골프 연습장, 북카페, 전기차 충전소 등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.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이 가까운 역세권 단지로 영동고속도로 동수원 아이씨와 용서고속도로 광교상현 아이씨 접근이 편리해요. 산이초, 광교호수중, 이이고, 광교고 등 초중고교가 도보권에 있어 학부모님들께 인기 많죠. 광교호수공원이 바로 앞에 있어 쾌적하고 롯데아울렛, 갤러리아 백화점 등 쇼핑도 편리합니다. 광교아이파크 삼십팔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삼억 육천칠십오만 원이에요. 호가는 십삼억에서 십팔억 원 사이로 예순여섯 건이 나와 있어요. 고층 조망과 편리한 입지 덕분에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죠. 공동 육 위는 망포동 힐스테이트 영통 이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된 이 단지는 최근 삼 개월 동안 열 건 거래됐어요. 이전보다 네 건 줄었지만 안정적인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죠. 대규모 단지로 인기가 많아요. 힐스테이트 영통은 망포동 칠이팔에 위치하며 이천십칠 년 입주, 이천백사십 세대 규모로 현대건설이 시공했어요. 스물한 개 동, 최고 이십구 층으로 이십육 평, 이십구 평, 삼십삼 평, 사십일 평 구성의 지역 난방, 세대당 일 점 일팔 대 주차를 제공합니다. 피트니스 센터, 사우나, 북카페 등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죠. 분당선 망포역 역세권으로 대중교통이 편리하고 덕영대로, 영통로 접근성이 좋아요. 잠원초, 태장중, 망포고 등 초중고교가 도보권에 있어 안심학군으로 유명하죠. 롯데마트, 이마트 트레이더스, 박지성 축구센터 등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. 힐스테이트 영통 이십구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팔억 칠천육백사십만 원이에요.
호가는 구억에서 구억 팔천만 원 사이로 여섯 건이 나와 있어요. 실용적인 평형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죠. 공동 육 위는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 삼십팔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된 주상복합 아파트로 최근 삼 개월 열 건 거래됐어요. 이전보다 한 건 줄었지만 여전히 관심이 뜨겁죠. 고급스러운 설계로 주목받는 단지입니다. 힐스테이트 광교는 하동 일공이일에 위치하며 이천십팔 년 입주 구백이십팔 세대 규모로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했어요. 여섯 개 동, 최고 사십구 층으로 삼십팔 평, 사십이 평, 오십구 평, 육십이 평 구성의 지역 난방, 세대당 일 점 팔 대 주차를 제공합니다. 피트니스 센터, 사우나, 게스트룸 등 고급 편의시설이 돋보이죠. 신분당선 광교중앙역과 광역버스 환승센터가 가까워 교통이 편리하고 고속도로 접근성도 좋아요. 산이초, 연무중, 광교고, 경기대, 아주대 등이 인접해 교육 환경이 뛰어나죠. 광교호수공원 조망과 롯데아울렛, 갤러리아 백화점 등 쇼핑시설이 풍부합니다. 힐스테이트 광교 삼십팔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오억 천오십만 원이에요. 호가는 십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억 원 사이로 칠십오 건이 나와 있어요. 고급 주상복합의 매력을 느낄 수 있죠. 오 위는 망포동 영통아이파크캐슬 일 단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된 이 단지는 최근 삼 개월 동안 열두 건 거래됐어요. 이전 삼 개월보다 세 건 늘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. 실수요자에게 인기 많은 단지입니다. 영통아이파크캐슬 일 단지는 망포동 칠육육에 위치하며 이천십구 년 입주, 천칠백팔십삼 세대 규모로 롯데건설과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했어요. 열여섯 개 동, 최고 이십칠 층으로 이십사 평, 삼십 평, 삼십삼 평, 사십일 평 구성의 지역난방, 세대당 일 점 이삼 대 주차를 제공합니다. 실내 수영장, 피트니스 센터, 북카페 등 편의시설이 돋보이죠. 분당선 망포역과 삼성디지털시티가 가까운 직주근접 단지로 덕영대로 접근이 편리해요. 망포초, 잠원중, 망포고 등 초중고교가 도보권에 있어 안전한 학군을 자랑하죠. 이마트 트레이더스, 롯데마트, 글빛누리공원 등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. 영통아이파크캐슬 일 단지 삼십삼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구억 육천사백구십이만 원이에요. 호가는 구억 오천만 원에서 십억 사천만 원 사이로 스물한 건이 나와 있어요. 안정적인 가격대가 매력적이죠. 사 위는 망포동 영통아이파크캐슬 일 단지 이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된 이 단지는 최근 삼 개월 동안 열세 건 거래됐어요. 이전과 동일한 거래량을 유지하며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죠. 영통아이파크캐슬 일 단지 이십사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칠억 칠천만 원이에요.
호가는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일천만 원 사이로 일곱 건이 나와 있어요. 소형 평형으로 접근성이 좋죠. 삼 위는 원천동 광교중흥에스클래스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된 주상복합 아파트로 최근 삼 개월 동안 열여섯 건 거래됐어요. 이전보다 아홉 건 줄었지만 여전히 높은 거래량을 자랑하죠. 광교중흥 에스클래스는 원천동 오팔구에 위치하며 이천십구 년 입주, 이천이백삼십일 세대 규모로 중흥토건이 시공했어요. 열 개 동, 최고 사십구 층으로 삼십오 평, 사십 평, 사십사 평, 사십오 평, 오십이 평, 육십칠 평 구성의 지역 난방, 세대당 일 점 오칠 대 주차를 제공합니다. 실내 수영장, 피트니스 센터, 게스트하우스 등 고급 시설이 돋보이죠. 신분당선 광교중앙역과 단지가 직접 연결되어 대중교통이 매우 편리하고 광역버스 환승센터도 가까워요. 광교초, 광교중, 이이고 등 명문 학군과 학원가가 인접해 교육 환경이 뛰어나죠. 광교호수공원과 갤러리아 백화점, 롯데아울렛이 단지 상가와 연결되어 생활이 편리합니다. 광교중흥 에스클래스 삼십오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육억 천팔백사십사만 원이에요. 호가는 십육억에서 십팔억 이천만 원 사이로 서른여덟 건이 나와 있어요. 고급스러운 입지와 시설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죠. 이 위는 망포동 힐스테이트 영통 이십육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된 이 단지는 최근 삼 개월 동안 열아홉 건 거래됐어요. 이전보다 한 건 줄었지만 높은 거래량으로 인기를 보여주고 있죠. 힐스테이트 영통 이십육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팔억 이천사백팔십이만 원이에요. 호가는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팔천만 원 사이로 열 건이 나와 있어요. 소형 평형으로 실수요자에게 매력적이죠. 일 위는 망포동 힐스테이트 영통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된 이 단지는 최근 삼 개월 동안 스물네 건 거래로 최고 거래량을 기록했어요. 이전보다 네 건 줄었지만 여전히 뜨거운 인기를 자랑하죠. 힐스테이트 영통 삼십삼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억 삼천구백구십팔만 원이에요. 호가는 구억 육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 사이로 서른일곱 건이 나와 있어요. 실용성과 인기를 모두 잡은 단지죠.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의 인기 아파트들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